그리고 지방이 충분하면 내 몸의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기 때문에 저탄고지는 말 그대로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탄입니다. 탄수화물을 여러분이 먹던 양에서 줄여가는 과정을 그만큼을 지방과 단백질로 바꿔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저탄고지는 먼저 나오는 저탄, 보통 기본적으로 하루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정도 채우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거를 이왕이면 채소나 통곡물로 채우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을 팔십 퍼센트로 먹되 살코기와 지방이 충분히 붙어있는 고기로 선택하시고, 탄수화물은 쌈채소나 아니면은 채소 종류로 하시면 아주 기막힌 비율이 되고요. 그래서 이사사 아니면 사사이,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저탄고지가 되겠습니다. 지방을 충분히 먹기 때문에 포만감이 있고요. 그리고 지방이 충분하면 내 몸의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기 때문에 동안도 되고요. 몸이 되게 젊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저도 예전에 보디빌더 할 때는 지방량을 최대한 적게 먹었을 때 근육통도 심했고 몸이 많이 아팠는데, 오히려 지방을 충분히 먹으니까 수면도 잘 되고요. 멜라토닌 호르몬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잘 나와서 포만감도 빨리 느끼고 모든 면이 좋았어요. 제가 만일에 지방을 많이 먹어서 살이 찌고 몸이 안 좋으면 굳이 제가 먹겠습니까? 내 돈 주고 사 먹는 건데. 근데 내가 이 식단을 오래 제가 지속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좋으니까. 저는 아마 이 방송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나와도 저탄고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좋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저탄고지 하면 뭐 올리브유 사고 뭐 라드유 사고 뭐 천연 버터 사고 그러는데, 일단 내가 탄수화물 얼마나 먹는지를 한번 적어보거나 사진으로 찍어보고 일단 탄수화물 양을 줄이는 것부터 해보십시오. 대부분 일반인들이 보니까 탄수화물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먹더라고요. 그러면 일주일에 십 퍼센트씩만 줄여보시고, 그리고 나서 줄인 만큼의 포만감을 삼겹살이나 족발이나 보쌈이나 연어나 이런 지방이 풍성하게 든 육류 종류로 바꿔보십시오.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여러분, 지방을 많이 먹는 게 먼저는 아니에요. 밀가루, 떡, 빵, 면, 과자 이런 거죠. 왜냐하면 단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혈당을 올리고요. 혈당을 올리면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고요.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 모든 몸에 염증이 생기고요. 이런 악순환 고리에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단순 탄수화물부터 줄이고요. 내가 탄수화물은 끊을 수 없다 그러면 그거를 통곡물이나 현미나 백미나 보리나 이런 걸로 바꿔주시는 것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술에 배 안 불러요. 일단은 가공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 줄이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꿨으면 그 다음부터 탄수화물 양을 줄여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어, 미국에서 저지방 정책을 피고 나서 고도비만 인구는 훨씬 많아졌고요. 지금 여러분 예전보다 비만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들이 지방을 많이 먹어서 비만이 됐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그들은 단순 탄수화물과 정제 탄수화물 때문에 비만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 필요 이상의 탄수화물과 단백질은요, 지방의 형태로 저장이 돼요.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도 지방으로 저장이 된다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여러분, 영상 몇 개만 찾아보고 논문 몇 개 찾아보면 알아요. 오히려 지방을 먹으면 지방으로 덜 변환된다니까요. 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억울하게 지방을 먹으면 살이 찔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 있는 아놀드홍이 살쪄 보이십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지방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먹는다니까요. 가끔 올리브유를 수저로 이렇게 떠먹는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안 좋은 걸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지방 먹어도 살 더 찝니다. 오히려 여러분 물로 된 음료, 면, 떡빵 줄이세요. 그러면 여러분 살 빠지시고 건강해지실 겁니다. 어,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지방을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우리 몸이 지방을 쓸 수 없는 몸 상태에서 지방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오히려 그게 역효과를 일으켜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 총 먹는 칼로리를 계산한 다음에 탄수화물을 줄이는 만큼 지방을 조금씩 늘려주시고, 예를 들어서 속이 너무 거북하고 부대끼면은 다시 조금씩 유지하다가 나만에 맞게 비율을 맞춰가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 번도 지방을 써보지 않은 몸이 어떻게 지방을 바로 써요? 오히려 역효과가 되니까 우리는요 죽을 때까지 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탄수화물 오 퍼센트 줄였으니까 그럼 지방을 오 퍼센트 늘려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줄인 만큼 늘리고 유지해보다가 또 줄인 만큼 늘리고 유지하면서 이렇게 좀 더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요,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어떤 음식을 싫어하는지를 보고 싫어하는 것 중에 몸에 좋은 게 있으면 옮기고 좋아하는 것 중에 몸에 나쁜 걸 있으면 걸 정리하고요. 오늘 일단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셔서 제가 방송 전에 말했던 뭐 음료, 빵, 떡, 과자 있으면 다 모아서 버리세요. 왜냐면 나중에 먹어야지 하면 그거 또 먹게 되니까 일단 버리시고요. 그리고 직접 장에 가서 채소부터 고기까지 한번 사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직접 내가 냉장고를 채우고 보면서 식습관이 바뀌거든요. 중요한 건요, 몸을 만드는 건 인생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냉장고를 먼저 비우고 그 다음에 좋은 걸 채우는 과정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자연에 존재하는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시면 어느 순간 내 몸이 그걸 끌어당기게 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의 몸은 정말 건강하게 예쁘게 살 수 있을 겁니다.
받아들인다는 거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이걸 삶이라 생각하지 않고 어떤 이벤트라 생각하면 또 그 이벤트를 찾아서 헤매게 되잖아요. 저는 죽을 때까지 간단 키토 할 거거든요. 그리고 간단 키토가 저에게 준 게 너무너무 많고 갈수록 더욱더 풍성해지는 느낌이 드는 게, 아놀드의 몸은 언제나 비슷한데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사람들의 칭찬의 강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예 언제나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고 인기도 마찬가지인데, 몸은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에게 백 퍼센트 애누리 없이 돌려줍니다. 그래서 내 삶을 건강적으로 바르게만 정리하면 여러분이 앞으로 삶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울 겁니다. 그래서 삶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이거를 아 이거 계속 먹어야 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이걸 먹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되는 겁니다. 저는 잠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청소를 하고 좋은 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잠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잠을 안 자면 죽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의 아주 힘든 시절에 고문할 때 최고로 했던 게 잠을 재우지 않는 거거든요. 잠을 자지 못하면 우리 몸은 완전히 망가집니다. 여러분, 잠은 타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지켜야 되는 겁니다. 잠 잘 자세요. 살아보면요, 저도 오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보니까 이래저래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어, 나름 잘 나가던 백억 매출의 센터 씨이오도 해봤고 티비 틀면 나오는 여러 가지 방송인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요. 저희가 가장 힘들었던 적은 아팠던 적 같아요. 그래서 디스크 파열되고 역류성 식도염에 미란성 위염에 뭐 엄청난 만성 두통에 이런 거 시달렸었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다는 게 잃어보지 않으면 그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우리 꼭 아놀드홍 오 대 수칙 잘 지키고 간단 키토 해보면서 건강하게 남은 삶 저랑 여러분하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챙기세요. 사랑합니다.